네, 안녕하세요. 탱글다육입니다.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아리엘입니다. 아리엘 묵은둥이입니다. 아리엘 묵은둥이. 두 번째는 마르셸입니다. 손톱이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조니워커입니다. 사두로 구성되어 있네요. 네, 이 아이는 로즈가넷이라는 아이입니다. 로즈가넷. 이 아이는 살사베르데입니다. 붉은 뒷면이 매우 인상적이고요. 예쁩니다. 이 아이는 골든 바이솔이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로즈입니다. 그다음에 신데렐라고요. 묵둥입니다. 묵둥이답게 물이 잘 들었죠. 목대도 있고요. 그리고 제스타입니다. 제스타 역시 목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파이인데요. 햇빛을 그렇게 많이 보지 않아도 돼서 집에서 키우기 적합하실 것 같고, 꽃도 이렇게 지금 꽃망울이, 지금 빨간 꽃망울이 맺히고 있네요. 빨간 꽃이 진짜 환상적이어가지고 꽃 피면 인기가 정말 좋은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수정철화입니다. 아니, 수정철화도 있고요. 철화 엮임이 있고 약간 생얼하고 섞여 있습니다. 사이즈가 되게 좋죠. 수정입니다. 그 다음에 홍매화입니다. 홍매화 이렇게 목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달마미인입니다. 에메랄드 크림입니다. 이 아이도 햇빛 많이 안 봐도 되고요. 이렇게 금줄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핑클루비입니다. 핑클루비라는 아이고요. 그 다음에 아리엘입니다.
아리엘 철화. 쨍얼이 달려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나중에 더 훨씬 커져도 인물이 좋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마니라는 아이입니다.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4개 사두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아르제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목대도 있고요. 화분 포함해가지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애플민이라는 아이입니다. 목대 있습니다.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에스메랄다라는 아이입니다. 묵은둥이고요. 가격은 30,000원입니다. 거기다가 요 목대가 있는데 여기 조금 목대 하나가 떨어져 나간 자국이 있는데 그거는 잘 확인해서 해주세요. 목대 매우 좋고 건강 상태 매우 좋고 얼굴도 너무 이쁩니다. 네, 그리고 페리도트입니다. 페리도트 여기 목대도 있고 이렇게 새끼들도 이렇게 무럭무럭 나오고 있어요. 새끼가 바글바글 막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라즈아가입니다. 라즈아가인데요. 라즈아가 목대도 이렇게 실하게 지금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미울입니다. 미울. 목대도 있고 여기 새끼들 막 올라오고 있고 대품입니다. 그 다음에 라울입니다. 라울. 이것도 역시 대품입니다. 그리고 더스틴 로즈입니다. 이것도 14cm 분이고요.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리 왓슨입니다. 해리 왓슨 자연 얼큰이에다가 이렇게 애기들 2명 달고 있죠. 그리고 이것은 레드 간도리스라는 아이인데요. 자구가 지금 삥 둘렀습니다. 그 다음에 오팔리나입니다. 대품입니다. 상당히 크고요. 빵실합니다. 대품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즐거운 다육생활 하세요.